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가수 원미연입니다. 원미연 Song For You. 한 주 동안 또 어떻게 잘 보내셨는지요? 예. 아, 요즘에는 다들 어, 코로나십구 이후로 많은 일상들이 좀 변해서 전화로 안부를 묻는, 예, 경우가 참 많고요. 그러다 보니까 이 주부님들이 또 집에서 전화하시는 시간이나 이렇게 문자하시는 시간이 많이 늘기도 하는데, 그러면서 그, 음, 동네에서 가까운 곳에 또 산책도 하다 보니까 아, 몰랐던 곳을 알게 되는 경우도 참 많고, 그래서 또 서로가 이렇게 공유를 해요. 이 동네 산책하기 참 좋은 것 같은데 한번 놀러와서 산책이나 한번 하고 커피나 올라가서 한 잔. 요즘에는 예, 사회적 거리를 두기를 하다 보니까 어디 모여서 이렇게 커피 마시는 것도 마음 편하게는 참 마시지 못하는데, 아, 이번 주에는요, 감춰진 나의 모습이라는 제 노래를 신청을 해주셨는데요. 이 노래는 안진우 씨의 작곡에 가사를, 예, 진짜, 어, 굉장히 감성적으로 써준 가사인데 강수지 씨의 가사예요. 그래서 이 노래를 들을 수가 없다고, 예, 어디에서 찾기가 힘들다고 하시면서 어, 꼭 이 노래를 한번 들어봤으면 좋겠다라고 신청하신 분이 계셔서 진짜 오랜만에 이 노래를 삼 집 앨범에 있었던 곡인데요. 어, 오늘은 감춰진 나의 모습 원미연의 네, 노래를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어, 잔잔한 그 감상적인 그런 발라드 곡인데요. 원미연 하면 또 발라드 워낙 많이 했었는데 개인적으로는 이 노래를 좀 많이, 예, 홍보를 하고 싶었는데 그때 당시에 어, 많이 못 해보고 그냥, 예, 묻혀졌던 곡이기도 합니다. 예.
아름답게 모든 걸 기억해줘. 함께 했던 눈물마저도 잊을 수는 없을 테지. 너의 웃음 얼마나 행복했는지. 때론 나는 수많은 얘기들로 너를 무척 힘들게 했어. 그렇지만 소중한 너만은 잃고 싶진 않았어. 너에게 모든 것들을 보여주고 싶었었는데 숨이 멎을 것 같아. 가지마 제발 내게서. 허물어진 나를 두고 아무렇지 않은 듯 내가 볼 수 있도록 가까운 곳에 있어줘. 보고프면 언제라도 그 모습 찾을 수 있도록. 감춰진 나의 아픔을 보여주고 싶었었는데 숨이 멎을 것 같아. 가지마 제발 내게서. 허물어진 나를 두고 아무렇지 않은 듯 내가 볼 수 있도록 가까운 곳에 있어줘. 보고프면 언제라도 그 모습 찾을 수 있도록. 아, 다시 갈게. 따라리라라라 그게 있지. 다시.
아름답게 모든 걸 기억해줘. 함께 했던 눈물마저도. 다시 갈게요.